Hello world. 안녕하세요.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이용한 고속도로 휴게소 맛집 어플리케이션을 제작하고 발표하게 된 조현준, 최우성, 김유민입니다. 여러분, 길면서도 짧았던 추, 길면서도 짧았던 추석 연휴는 잘 보내고 오셨나요?
네.
여러분은 추석 연휴 기간 동안 무엇을 하셨나요? 네, 이처럼 많은 여러, 많은 분들께서 추석 연휴 기간 동안 가족들과 함께 친척집을 방문하거나 또는 멀리 여행을 다녀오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여, 여러분은 여행 동안 무엇이 불편하신 점, 아, 뭐, 불편하신 점이 있으셨나요? 이처럼 좁은 차 안에서 고생하는 허리, 도로 위에 수많은 차들, 긴 운전 시간으로 인해 허기진 배, 저희는 이것들을 해결하기 위해 휴게소를 들리게 됩니다. 휴게소에서는 볼일을 해결할 수도 있고 또한 먹을거리 제공, 먹을거리를 먹을 수 있으며 여러 가지 자신이 필요한 물건을 구입할 수도 있습니다. 저희는 그중, 저희 팀은 그중에서 휴게소 음식에 초점을 두었는데요. 휴게, 대부분의 사람들이 휴게소 음식에 대해 안 좋은 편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보통 기대 이하의 서비스가 제공되기 때문이죠. 하지, 신, 어, 실제 생각한 음식과 음식의 맛과 상상했던 음식의 맛이 다를 경우가 많아 불만족스러운 음식을 먹을 수, 먹은 경우가 많으며 또한 심지어는 돈이 아깝다는 생각까지 들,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만약에 음식에 대한 정보를 미리 알 수 있다면 어떨까요? 저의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어릴 적 여행하는 도중 저희는 허기진 배를 달래기 위해 휴게소 들러 안심 돈가스를 주문했습니다. 즐거운, 즐거운 마음으로 배달리고 결국 저희는 안심 돈가스 한 입 먹었습니다. 그런데 이 순간 와우, 세상에, 상상했던 바삭하고 고소했던 돈가스는 어디로 가고 입안에 그저 퍽퍽하고 딱딱하기만 한 그냥 휴지 조각만 입술 만들고 있었습니다. 이런 문제가 저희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발견한, 많은 사람들에게도 발생한 것을, 발생한다는 것을 알게 된 저희는 이런 문제점 해결해야 한다 생각하였고 이번 과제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은 서비스 기능입니다. 저는 이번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세 가지 서비스를 구현하는 것을 목표로 하였습니다. 먼저 휴게소와 그 대, 휴게소의 대표 음식을 알려주는 것이었고, 사람들의 맛평가를 간략하게 정리하여 이 어플리케이션 이용, 이용자들이 자신이 원하는 음식을 알맞게 선택할 수 있게 알맞게 선택할 수 있도록 하였고, 다음으로는 사진을 첨부하여 그 맛평가에 대한 신뢰성을 높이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은 제작 과정입니다. 앞서 설명했듯이 저희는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어떤 서비스를 제공해야지 어, 사람들이 좀 더 만족스러운 식사를 할 수 있을까 고민했고, 저희는 여러 가지 논문을 거친 결과 서비스 기능 세 가지를 고안했습니다.
이 서비스 기능을 구현, 구현하기 위해서 저희는 각종 블로그와 카페를 돌아다니면서 사진 자료를 모았고 또한 이에 따른 맛평가 또한 조사했습니다. 저희는 모은 자료들을 정리하여 마지막으로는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이용해 어플리케이션 제작을 마쳤습니다. 다음은 이론적 배경입니다. 여러분은 여행하시면서 어떤 음식을 드시나요? 보통 평소에 먹을 수 있는 음식보다는 그 지역에서 맛볼 수 있는 음식을 원하지 않나요? 네. 실제로 논문에 따르면 많은 사람들이 어, 평소에 먹을 수 있는 음식보다는 그 지역에서만 먹을 수 있는 특색, 특색 있는 음식을 원한다고 합니다. 그럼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천안에서 천안의 병천순대는 매우 유명합니다. 병천만의 특색, 병천, 병천만의 특색 있는 대표 음식이죠. 어, 천안으로 많은, 천안으로 여행하시는 많은 분들께서는 다른 평소에 먹을 수 있는 라면과 김밥, 햄버거 같은 경우, 햄버거 같은 음식보다는 병천순대를 더 선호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에 따른 연구 결과를, 연구 결과를 토대로 저희는 대, 각각의 휴게소의 대표 음식을 선정하였습니다.
네, 다음은 제작 방법입니다. 먼저 이 코드는 main activity, 즉 메인 화면의 자바 클래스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onItemClickListener라는 함수를 사용하여 아이템을 클릭했을 때 그 아이템의 이름을 한번 출력하고 if문을 활용하여 각각의 아이템 번호에 맞는 intent 값을 생성하여 보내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이 부분은 엑스엠엘 레이아웃과 자바 클래스를 연결하는 부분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이템을 클릭했을 때 생성되는 intent를 받아오는 부분이며 intent를 받아옴으로써 화면 전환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다음으로 이 화면은 메인 화면에서 아이템을 클릭했을 때 나오는 화면입니다. 다음과 같이 휴게소와 음식의 이름, 또 한 줄 평가와 같은 정보를 입력하는 부분입니다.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에서는 Android Manifest라는 파일에 새로 만든 activity에 대한 정보를 입력해 주어야 하지만 새로운 activity로 인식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Android Manifest 파일에 새로 만든 activity에 관한 정보를 입력해 줌으로써 어플리케이션 제작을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시연 영상입니다. 우선 영상부터 함께 보시죠. 네, 보시다시피 음식 이름, 휴게소 명 순으로 제목이 나열되어 있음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관심 있는 음식을 클릭하면 그에 대한 사진과 간략한 후기가 남겨져 있죠. 저희가 일 인 일 능을 진행하면서 휴게소 음식이라는 저희가 갖고 있던 문제점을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라는 프로그램을 통해 직접 어플을 제작함으로써 해결했다는 점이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하지만 저희 세 명 모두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처음 접했기 때문에 디자인이 투박하고 회원가입 혹은 위치에 따른 음식 추천 기능 등 기존에 고안했던 기능들을 추가하지 못했다는 점이 저희, 저희에겐 아쉬운 점이요, 앞으로 개선해야 할 점으로 남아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음, 아, 저희가 어플을, 저희가 만든 어플을 이용하시다 보면 휴게, 고속도로를 다니시면서 휴게소를 이용하실, 휴게소를 이용하시게 될 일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휴게소에서 식사를 하실 때 굳이 인터넷을 사용하지 않더라도 자신의 주변에 어떤 휴게소가 있는지, 그리고 어떤 휴게소에 자신의 취향에 맞는 음식이 있는지를 알 수 있으므로 여러분들께서는 보다 양질의 나은 식사를 하실, 하실 수 있게 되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는 여러분들의 여행을 한층 더 즐겁게 해줄 것이라 생각됩니다. 이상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